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오늘은 금장다육에서요. 자, 분재로 나가는 아이들 한번 보려고 합니다. 번호가 30 몇 번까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세트도 있고 풀분에 심긴 아이들도 있는데 풀분에 심긴 아이들은 풀분째로 가도록 할게요. 그러면 착한 가격으로 만나보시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으로 발송이 됩니다. 그러면 1번부터 볼게요. 자, 첫 번째는요. 자, 이렇게 신발분, 요거 공주 신발분이죠. 신발분 요 두 개 한 쌍으로 갑니다. 자, 얘는 먼저 얘 리틀잼 금. 자, 얘는 잎이 엄청나게 예쁘게 생기네요. 너무 예뻐. 너무너무 예뻐요. 이 목대 옆으로 아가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리틀잼. 와, 자구도 얼마나 잘 다는지 완전 풍성 그 자체입니다. 색감도 반짝반짝 윤기가 나면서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하나는 아방가르드. 자, 아방가르도 요거도 통통하니 요거 보라보라 엄청 오동통하죠. 이렇게 두 개 신발분에 심긴 두 개 한 세트로 갈게요. 두 번째는요, 애니멀이라는 아이입니다. 요것도 노란 분에 개나리색, 레몬색 요런 분에 심겨 있고요. 자, 애니멀도 두수가 많아요. 지금 보시면 6두나 되죠. 6두. 자, 요거 색감이 너무 예쁘잖아요. 요것도 잎장 옆에서 보면 이렇게 보라빛으로 이렇게 오동통하니 요런 모양하고 있는, 자, 이름이 애니멀입니다. 3번은요, 제스타라는 아이입니다. 요거는 예운분이에요. 자, 예운분에 심겨있는 제스타. 제스타도 색감 때문에 예쁜 아이죠. 안쪽엔 진한 자주색이나 보라색 요런 컬러감을 띠는데 얘가 이렇게 2두로 앙증맞게 올라가 있습니다. 아, 제스타 예쁘죠? 뒷모습 보시면 진한 보라색이 매력적인 아이. 자, 요렇게 2두로 올라가 있는 제스타가 3번입니다. 자, 4번 갈게요. 4번 이름이 꽃단지라는 아이입니다. 자, 엄청나게 빨간 아이죠. 또 화분은 이렇게 청색분에 이렇게 심겨 있고요. 꽃단지가 지금 꽃도 이렇게 지금 피올랑말랑 이렇게 노란색 꽃을 이렇게 예쁘게 올리고 있습니다. 자, 꽃단지는 일단 두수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6두로 보입니다. 이거 좀 치워볼게요. <laughs> 6두. 얼굴이 이렇게 새빨갛게 예쁘게 생긴 아이. 자, 꽃단지고 안에 목대를 보시면요, 엄청 굴빵한 꿀박지를 하고 있어요. 자, 사이즈도 위에서 보시고요. 4번 꽃단지입니다. 5번은요, 매직초코입니다. 얘는요, 자, 화분 보시고요. 요런 분의 사이즈 제법 있죠. 여기에. 자, 얘는 속잎장 색감이 너무 예뻐서, 자, 보세요. 가장자리 요 끝에는 지금 얘네들이 거의 귤색, 살구색, 진한 살구색 그런 빛을 내고 있는데 안쪽 속잎장 요렇게 진한 예쁜 뭐라 그러지, 자주색? 그런 컬러감을 내고 있어가지고 와, 색감 진짜 예쁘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자, 이 아이가 5번이고요. 매직초코입니다.
6번은요, 레드벨벳입니다. 이 아이는 자, 도란분에 이렇게 심겨 있어요. 사각분이죠. 자, 요런 도란분에 심겨 있는 레드벨벳. 자, 요것도 자, 잎장이 엄청나게 오동통하고 완전 층층층 쌓아 올렸죠. 이렇게 등을 맞대고 이렇게 2두로 올라가 있습니다. 얼굴 모양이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가운데 자, 진한 보라색으로 점을 콩콩콩 찍듯이 이렇게 물이 올라와 있는 레드벨벳. 얼굴 사이즈가요, 꽤 큰 편입니다. 양쪽 얼굴 전부 다. 자, 이 아이가 레드벨벳입니다. 자, 그 다음 아이는 리톱스 모듬입니다. 요것도 화분, 요거 국산분이죠. 여기 심겨있는 리톱스를 보시면 자, 요것도 종류별로 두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자, 가까이 클로즈업 해볼게요. 개수가 엄청나게 많죠. 자, 리톱스는 꽃 피면 진짜 완전 환상적인 거 아시죠? 종류가 다 다르기 때문에 꽃이 피면 전부 다 다른 색깔의 꽃이 아마 필 거예요. 그래서 이거 보면 지금 꽃이 필랑말랑 씨방을 물려고 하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자, 이렇게 두수가 많은 리톱스 모듬입니다. 자, 그 다음은 진한 보라색이 매력적인 애는 얘는 파이어필라입니다. 자, 일단은 요 위로 보는 얼굴 사이즈가 꽤 크죠? 큰 아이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지금 자구 두 개 까꿍 나오고 있고, 다음 또 볼게요. 자, 이쪽에 보시면 또 자구 하나 데리고 있습니다. 자, 총 자구가 지금 3개나 지금 데리고 있죠. 양쪽으로. 와, 그러면 총 4두가 되겠습니다. 자, 클로즈업 해보면 색감이 요렇게 진하고 손톱 완전 까만색 요런 컬러를 내고 있는 파이어필라. 자, 요 화분이 이게 무슨 분일까요? 맞아요. 민경분. 자, 여기 심겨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아이는요, 이름이 엑시타조입니다. 자, 요것도요, 색감이 굉장히 예뻐요. 안쪽 완전 깨끗하게 맑죠? 너무 예쁘죠? 자, 그런데 겉에는 자, 이렇게 빨갛게 점을 찍듯이, 자, 피망 돌듯이 이렇게 물을 올리고 있는 엑시타조. 요 아이도 지금 보시면 이게 까꿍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또 까꿍 나오고 있죠. 엉덩이 밑으로. 그리고 여기도 까꿍. 자, 얘도 지금 자구를 3개나 데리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얘는 화분이 지금 건희분에 심겨 있네요. 청록색 건희분. 자, 사이즈가요, 요렇게 좋습니다. 완전 이 잎장 모양이 환엽이에요, 환엽. 자, 그 다음 아이 갈게요. 자, 아르케인 나왔습니다. 아르케인은 자, 화분 요렇게 사이즈가 큽니다. 제법 사이즈 크죠? 이렇게 빨간색 줄무늬까지 들어가는 요런 사이즈 큰 분에 심겨 있는 아르케인. 얼굴이요, 얘도 완전 끝내주나요. 사이즈가 이렇게 크면서 완전 완전 한 다발 꽃다발 같죠? 보시면 빨간, 완전 투명 빨간 아이는 이렇게 예쁘게 그린 아이. 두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작은 아이도 얼굴에 선명하게 이렇게 예쁜 아이. 자, 아르케인이고요. 완전 군생이죠. 요 뒤에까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얘 지금 완전 아이고 핑크핑크 하죠. 자, 화분부터 보시면 요거는 예운분. 자, 예운 대지분에 이렇게 심겨 있습니다. 사이즈 좋아요. 엉덩이 엄청 빵빵하니 <laughs> 요런 오렌지색 분에, 자, 온슬로우를 보면 지금 색감이 완전 핑크가 됐어요. 물이 너무 예쁘게 들어서 핑크가 됐고, 지금 사이즈도 얼굴 사이즈 하나가 요렇게 다 크죠. 그리고 안에 봤더니 요또 자구가 지금 연두색 자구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예쁜 온슬로 군생 요런 예쁜 대지분에 심겨서 요렇게 분재로 갑니다. 자, 그 다음 아이는요, 문가드니스입니다. 요것도 자주색 라인 진하게 그리는 아이 중에 또 하나 대표적인 아이인데, 자, 화분은 사이즈가 요렇게 돼요. 여기에 문가드니스는 자, 총 3두가 되네요. 자, 요것도 클로즈업해서 볼게요. 자, 라인이 진짜 끝내주는 아이. 자, 요 얼굴도 보시고 입장이 약간 찌부러듯이 요렇게 약간 생겼으면서 빨간 라인은 요렇게 예쁘게 그리고 있습니다. 어머, 얘는 꽃대도 이렇게 물고 있어요. 자, 사이즈가 요렇게 좋은, 완전 너무 예쁘죠? 요런 거, 요거 지금 문가드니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3종 갈게요. 자, 백미 있습니다. 백미. 자, 요렇게 입장 납작하고 빨간 선 진하게 그리고 있는 요 아이. 목도 짱짱하게 요렇게 올리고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레드벨벳입니다. 레드벨벳도요, 얘도 작지만 목동이에요. 자, 색감 진짜 예쁘죠? 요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젤리하트까지. 자, 이것도 색감이 진짜 끝내주는 아이. 젤리하트까지. 요렇게 3종입니다. 3종이 한 세트로 갑니다. 자, 그 다음은요, 둥근잎 피치 후리대. 제가 먼저 위에서 먼저 잡았어요. 자, 두수가 많죠? 목대 한번 봐봐요. 목대 이렇게 튼실합니다. 완전 꿀벅지. 여기에다가 자, 얼굴이 되게 무거워서 안쪽으로 샥 오므라들어서 이런 단단한 입장 모양을 하고 있는 요 큰 아이가 하나 있고, 얘가 군생이거든요. 지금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얘까지 10, 10두나 됩니다. 10두. 자, 앞에서 요 작은 아이 얼굴들도 색감 요렇게 예쁘게 오렌지빛으로 진하게 물이 들어있고요. 화분은 이렇게 핑크 색상 분에 심겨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아이 갈게요. 요거는 부용입니다. 자, 부용인데요. 얘가 지금 부용이었는데 얘가 지금 부용 철화로 지금 변하고 있어요. 대박이죠. 자, 부용도 금액대 꽤 있는 아이고, 자, 보시면 화분은 이거 도엔도분이죠. 사이즈가 큽니다. 도엔도분에 심겨 있고요. 부용 자체가요, 털이 숑숑숑 난 게 완전 이거 우리 옛날에 빨간 펄 물감처럼 그런 느낌이 나는, 굉장히 예쁘죠. 색감이 어떻게 요래 예쁠 수가 있나요? 자, 펄 물감 뿌려 놓은 듯이 요런 색감을 내고 있는 부용입니다. 사이즈가 이렇게나 좋아요. 완전 풍성하죠. 자, 요런 아이 안쪽에도 애들 바글바글 하고요. 부용입니다. 부용 철화라고 해야겠죠? 여기 지금 철화 모습이에요. 그 다음 아이는 토스카넬리입니다. 자, 토스카넬리를 한번 보여달라고 하셔서 자, 한번 보여드리는데요. 요 화분은 지금 15cm 풀분입니다. 15cm 풀분에 지금 거의 가득 차는 사이즈죠. 여기 보세요. 와, 손톱이 진짜 이쁘고 완전 입장이 진짜 깨끗해요.
와, 완전 깨끗하고 손톱 완전 무시무시한, 자, 요런 아이 토스카넬리 잎물이 너무 좋습니다. 자, 15cm 풀분에 심겨 있습니다. 자, 요거는요, 환엽 콩쥐 팥찌입니다. 자, 이름 특이한 아이죠. 요것도 15cm 풀분에 심겨 있고요. 이것도 속잎장을 보면 요것도 엄청 맑으면서 은은한 핑크빛을 내는 게 매력적인 아이. 자, 손톱도 보시면 변이가 와가지고 꼬부라지고 막 난리가 났죠? <laughs> 15cm 풀분에 심겨 있고요. 콩쥐 팥찌도 금액대 꽤 있는 아이예요. 그리고 얘는 사이즈까지 이렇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갈게요. 자, 이렇게 너무나 투명한 연두빛, 아주 맑은 연두빛을 자랑하는 얘는 링고스타입니다. 자, 옆에서 보시면 사이즈 이렇게 크죠? 그리고 링고가요, 목대가 보여요. 목대가요, 2cm는 훨씬 한 거의 3cm 되는 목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분은 청록색 요거 예운분이네요. 자, 사각 예운분에 심겨 있고요. 얘를 클로즈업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완전 묵은 링고스타. 자, 입장 요 뒷면에는 살구빛으로 연하게 이렇게 올라와 있고요. 자, 링고스타입니다. 자, 요거는 모둠에서 심어 놓은 거네요. 자, 이것도 사각분에 이렇게 회색 사각분에 심겨 있는데, 이것도 가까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런 아이들이 심겨져 있어서 색감 예쁘죠? 자, 이렇게 심겨 있는 아이고, 얘는 지금 꽃대가 지금 올라가 지금 어머 너무 예쁘죠? 자, 요런 아이까지 이렇게 모둠으로 한 화분에 심겨 있는 아이입니다. 자, 그 다음은 자, 아이시그린입니다. 자, 이것도 입장을 먼저 보죠. 자, 완전 빵빵하죠. 완전 오동통. 물도 예쁘게 들어있고, 자, 여기 오른쪽 얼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왼쪽 얼굴 보시고 완전 터져나갈 듯 하죠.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작은 아가까지, 여기 자구까지 이렇게 데리고 있는 아이시그린 총 3두가 되겠죠. 그리고 화분은 자, 이거 락분, 이제 예온 락분에 이렇게 노란색 분에 심겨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온슬로우입니다. 온슬로우가 자, 청록색 사각분에 이렇게 심겨 있고요. 이것도 군생입니다. 보시면은요, 지금 두수가 7두네요. 7두. 자, 화분 가득히 넘어가는 이런 좋은 사이즈에 7두가 되는 온슬로우. 자, 온슬로우도 뭐 꾸준히 늘 항상 계속 <laughs> 사랑받는 아이죠. 자, 요런 사각분 심겨 있는 온슬로우 7두나 됩니다. 그 다음은요, 소인제금입니다. 자, 요것도 수제분이 이렇게 심겨 있어요. 소인제금 색감을 보시고요. 자, 이렇게 쫀득쫀득 노란색, 녹색, 빨간색 다 골고루 색감을 내고 있는 소인제금. 자, 위에서 보시면 사이즈 이렇게 됩니다. 자, 요것도 색감이 진짜 끝내주는 아이죠. 자, 이렇게 분째로 갈게요. 자, 요 아이. 자, 색감 끝내주는 또 요 아이. 너무너무 은은한 맑은 요런 빛을 내는 아이. 예, 아시죠? 핑크베라 복륜금입니다. 자, 요것도 나올 때마다 인기가 있어요. 색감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자, 요것도 지금 2두로 보이죠? 어머, 아니구나. 여기까지 3두. 자, 3두, 요렇게 3두 군생이고요. 자, 앞에서 봤더니 요 밑에 또 아가가 또 깍꿍 나오고 있습니다. 요 목대 옆에도 지금 뭐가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화분은 요런 이게 어디 화분이었더라? 이 곡선분 뭐가 있었는데? <laughs> 자, 요런 분의, 아, 봄날분? 아닌데, 봄날분이 아니고, 아, 꿈공방분. 아, 맞아요. <laughs> 그런 분에 심겨 있는, 자, 핑크베라 복륜금입니다. 자, 그 다음 아이는요, 샴페인입니다. 이것도 화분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샴페인도 완전 묵은 아이가 이렇게 화분 가득히 올라가 있습니다. 완전 각을 탁탁 치면서 하얀 선까지 그리고 있는 카리스마 있는 샴페인이죠. 완전 단단함이 느껴지는 그런 아이. 자, 샴페인입니다. 자, 그 다음 갈게요. 을려심철화입니다. 이것도 가로로 긴 타원형 요런 분에 심겨 있고요. 을려심철화도 완전 이게 애기 손가락같이 이래 동글동글하면서 완전 물감에 폭 빠진 듯한 이런 컬러감을 내고 있는 을려심철화. 자, 진짜 이쁘죠? 알라리요. 지금 안쪽에는 지금 새로 나는 아가들도 엄청나게 많아요. 막 밀고 차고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을려심철화입니다. 그 다음 갑니다. 자, 요 아이는요, 딱 보니까 아시겠죠? 누다입니다. 누다. 자, 요것도 곡선분 요렇게 화분에 심겨 있고요. 누다도 엄청나게 묵은 아이입니다. 속잎장을 보시면 알 수가 있죠. 엄청나게 잼해나면서 색감이 요렇게 진하게 물이 들어있어요. 지금 두수도 보시면 엄마, 요 목 밑으로 지금 여기 또 막 나오고 있는, 와, 레티지아 끝내줍니다. 너무 예뻐요. 색감 자체가 완전 묵어가지고. 자, 사이즈 이렇게 되고요. 레티지아라고 했나요 제가? 누다입니다. 누다입니다. 자, 그 다음은요, 요거, 자, 선인장이죠. 자태양입니다. 자태양요. 자, 화분은 이렇게 높이감 있는 이런 분에 심겨 있는 자태양이 이렇게 삼두 군생입니다. 사이즈가 너무 좋죠. 자태양은 여기 보시면 이거 너무 귀엽게 납작하니, 얘는 가시 같은 게 이렇게 납작하게 붙어가지고 이런 신기한 모양을 하고 있는 자태양이에요. 뭐 색감이 이렇게 자주색을 내는 아이죠. 자, 자태양입니다. 자, 그 다음은요, 방울복랑입니다. 방울복랑. 요거는 단화분에 이렇게 심겨있고요. 사각분에. 방울복랑 얘는 초코라인을 진하게 그리고 있는 아이. 어동통하죠. 여기 가운데 새로 나오는 아기. 자, 뒤에까지 이렇게 풍성하게 있는 방울복랑. 여기 쪼글쪼글한 애들은 자, 물을 먹으면요 빵빵해집니다. 자, 방울복랑입니다. 그 다음 아이 볼게요. 줄리아나입니다. 줄리아나도 요새 핫해요. 자, 요것도 색감 때문에 인기가 많은데요. 자, 얘는요, 자, 여인분 이렇게 높이감 있는 예운분에 이렇게 예운분이 아니죠. 여인분, 예운이래요. <laughs> 여인분이 이렇게 심겨 있습니다. 줄리아나 볼게요. 두수가 지금 1개, 2개, 3개, 그 다음에 요 뒤에가 4개. 자, 총 4두 아닙니다. 여기 또 숨어 있어요. 5두. 자, 5두로 되고 안쪽에 연두연두, 겉에는 진짜 진한 보라, 검붉은 보라빛이 이렇게 내고, 얘는 지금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꽃대가. 요거는 받으시면 뭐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예쁜 줄리아나입니다.
자, 그 다음 갈게요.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자, 이것도 국산분입니다. 요런 분이 심겨 있고요. 사이즈가 좋아요. 얘는 진한 검은색 라인을 이렇게 진하게 예쁘게 그리고 있거든요. 얘도 완전 입장을 보시면 완전 오동통 빵빵합니다. 자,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자, 또 그 다음 새빨간 아이 전체가 다 새빨개요. 얘는 꽃대목철화입니다. 꽃대목철화. <laughs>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서. 자, 꽃대목철화는 색감이 완전 진짜 끝내주는 아이죠. 전체가 어떻게 이렇게 다 새빨갈 수가 있는지 물들어 놓은 것처럼 여기 지금 여기 가운데 새로 나오는 아가들, 여기도 새로 나오는 아가들. 자, 화분은요, 요것도 국산분 이렇게 심겨 있는, 자, 꽃대목 철화입니다. 자, 그 다음 갈게요. 마지막 번호네요. 악무입니다. 자, 악무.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완전 풍성하죠. 자, 악무도 보시면요. 자, 이것도 국문이지만 인기가 많아요. 색감이요, 이렇게 맑으면서 또 잎장 끝에는 어디를 보여드려야 되나? 자, 이렇게 보라색으로 얘가 라인을 그리고 있거든요. 자, 이거 보여드릴까요? 은은한 보라색 라인을 그리고 있는, 자, 악무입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좋고요. 화분째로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자, 오늘은 금장다육에서요, 분째로 나가는 아이들 소개해드렸습니다. 풀분에 있던 아이들은요, 뽑아서 가도록 할게요. 얘가 왜 이렇게 뒤로 가 있냐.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보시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으로 갑니다. 아, 그리고 제가 예고를 하나 해드렸는데요. 고 구독자 수가 3,000명이 다 돼갑니다. 그래서 저도 이벤트를 하려고 준비 중이에요. 3,000명이 딱 되면 구독자분에 한해서, 자, 나눔 이벤트를 할 예정입니다. 제가 그게 딱 3,000명이 딱 도달하면, 자, 바로 영상을 찍어가지고 공지를 해드릴게요. 자, 많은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요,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